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크신 주 이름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본문의 앞단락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서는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와 치료를 받고자 합니다. 이미 그곳에는 많은 인파가 몰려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계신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지붕을 뜯어 구멍을 만들고 누워있는 중풍병자를 침상에 달아 내립니다. 이 상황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이 행동을 그들의 믿음으로 보셨습니다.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죄사함을 받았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중풍병자는 일어나 자신의 침상을 가지고 걸어 나갑니다. 사람들은 한 번도 이런 일을 본 적이 없어서 놀랐지만 그곳에 있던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죄사함에 대해 말씀하신 것을 불편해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을 하다니 이건 신성 모독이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떠나 다시 바닷가로 나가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각의 단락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과 논쟁을 벌입니다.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부정에 대한 논쟁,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는 금식에 대한 논쟁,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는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먼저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나타난 부정에 대한 논쟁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가셔서 가르치실 때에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로 나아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지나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던 레위라는 사람을 보셨습니다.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니 레위는 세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레위는 바로 일어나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집에 예수님을 초청하고 식사를 대접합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레위의 집에 앉아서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앉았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여기서 앉았다라는 표현은 음식을 먹을 때 기대어 눕는 자세를 말합니다. 레위의 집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함께 모여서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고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예수님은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는가? 이런 예수님의 행적이 왜 이들에게 논쟁거리가 되었을까요? 당시 세리는 로마 정부를 대신해 유대인의 세금을 징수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들은 필요한 금액보다 더 과도하게 세금을 부과할 수 있었습니다. 그 차액을 자신들의 이득으로 삼았는데요. 거의 대부분이 비양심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가뜩이나 로마의 압제를 받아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 동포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한 이 유대인 출신의 세리들은 동포들 사이에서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이들은 세리를 강도와 동일선상에 두었어요. 세리와 함께 언급된 죄인들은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 정결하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죄인은 존재 자체가 부정할 뿐만 아니라 접촉한 타인들에게도 부정함을 전달하는, 그래서 거룩하다고 여기는 자신의 무리에는 절대로 함께할 수 없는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또한 경멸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자들과 지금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에게 있어서 식사의 메뉴, 장소, 그리고 함께 먹는 대상은 정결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입니다. 그들에 의하면 거룩하지 않은 장소에서 율법에서 허락하지 않은 부정한 음식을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섭취를 하면 그야말로 부정한 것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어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특히 당시 식탁 교제는 함께하는 자들이 서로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것이었기 때문에 죄인과 친밀하게 지내시는 예수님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부정하게 그런 자들과 가까이 지내시고 함께 식사를 하시다니 도대체 너네 선생님은 왜 그러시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의사가 병든 사람을 고치기 위해 존재하는 자인 것처럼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오신 분이시다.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함과 부정함에 관련된 정결의 규례에 갇혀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죄의 문제 자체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이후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는 금식 논쟁이 일어납니다. 십팔 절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정결의 논쟁에 이어 금식의 논쟁이 일어납니다. 이들의 말을 살펴보니 당시에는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는 예수님의 통치를 예비하는 마음으로 회개와 애통으로 금식하며 사죄를 비는 기도를 드리는 때였습니다. 그리스도의 통치를 기대하면서 겸비하며 기다리던 금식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바리새인의 금식은 어떻게 이어져 오는 것이었을까요? 구약의 공식적인 금식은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있었습니다. 대속죄일은 모든 이스라엘의 민족과 지도자들이 자신을 위해 하나님께 회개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성직을 수행하던 모세도 하나님 앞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합니다. 이것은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을 의지하겠다는 신앙의 자세에서 비롯되는 것이지요. 구약에서의 금식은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표로 간주되었습니다. 이후 신약시대의 바리새인들은 주 이 회 월요일과 목요일을 금식기간으로 정하고 금식을 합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간 날이 일주일 중 다섯 번째 날이었고 하산한 날이 일주일 중 두 번째 날이었기 때문에 목요일과 월요일에 금식을 했습니다. 이들의 금식은 점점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금식, 자신의 공로를 공식화하고 세우는 금식으로 변질되어 갔지만 지금 이들은 스스로 낮추고 겸비하며 회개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스스로 겸비하여 참회의 회개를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그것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십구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혼인잔치에 애통하고 슬퍼하는 자는 없지요. 혼인잔치는 모든 사람들이 신랑 신부와 더불어 마음껏 기뻐하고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애통해하고 슬퍼하며 스스로를 겸비하는 금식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이미 금식의 원인을 제공하는 일들이 모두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과 그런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지금이 아니라 오히려 신랑을 빼앗기게 될 때 금식하라고 말씀하세요. 이십 절입니다. 그러나 신랑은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혼인잔치는 신랑 신부와의 새로운 시작을 기뻐하는 자리죠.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들이 추구하고 있는 종교적 전통은 낡은 가죽 부대에 담긴 낡은 포도주와 같습니다. 이어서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낡은 가죽 부대가 새 포도주와 새 천조각을 감당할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의 등장은 새 시대를 열어가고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옛 시대가 새 시대를 감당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는 안식일 논쟁이 일어납니다. 안식일은 말 그대로 안식하는 날입니다. 이들은 삼십구 개의 금지 고-, 조항을 정하여서 안식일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중 장소를 이동하거나 수확을 하는 것도 금지 조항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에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먹는 일들이 이들에게 포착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논쟁을 벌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다윗이 소년과 함께 피난 중에 있다가 시장하여 먹을 것이 필요했는데 이때 하나님께 올렸다가 물린 떡을 나눠 먹은 상황을 말씀하십니다. 규례와 법도상 하나님께 올렸던 떡은 절대로 일반인이 나눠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은 시장한 그들에게 떡을 나눠주고 먹게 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하나는 규례보다 사람이 앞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다. 규례를 어기면서까지 소년들에게 떡을 주어도 먹은 자들에게 탈이 없었던 것은 사람을 더 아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 때문이다. 다른 하나는 다윗 시기에 허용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성소 안에 다윗이 율법을 초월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권위로 옛 안식일이 아닌 새 안식일을 누리는 제자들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 안겨주는가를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세 가지 논쟁을 벌입니다. 그 세 가지 논쟁으로 인해 오히려 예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죄사함의 문제에 있어서 앞서고 더 나은 것이 없습니다. 결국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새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어떠하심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특히 저는 오늘 본문 중에서 바리새인들이 정결을 강조하는 부분이 크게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았습니다. 정결규례의 시작인 구약의 상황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진영은 이 가운데 성막을 중심으로 사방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가운데 성막, 그리고 성막을 둘러싼 진영, 그리고 진영 밖으로 공간을 구분합니다. 구약의 정결법을 살펴보면 정결의 정도에 따라 배치되는 위치가 다른 것을 살펴볼 수 있어요. 지극히 정결하고 구별된 것은 이스라엘 진영의 가장 중심에 위치합니다. 성막, 그리고 그 성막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곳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핵심 장소입니다. 그곳이 가장 정한 곳이죠. 정한 곳에는 그에 걸맞게 정한 사람과 정한 물건이 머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결하지 않은 물건이나 사람들은 진영의 중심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부정한 상태의 사람과 물건은 아예 진영 밖으로 퇴출됩니다. 사람이든 물건이든 어떠한 공동체의 핵심이 되는 곳에 머물수록 공동체 안에서 그 존재적 가치가 높은 것이라고 우리는 보고 있지요. 정결함이 본인의 존재적 가치, 공동체 안에서의 위치를 결정하는 척도였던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정결함에 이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과 자비가 보이지 않았던 이유는 이러한 이면이 바탕이 된다고 보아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나의 부정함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존재 가치의 하락이고 진영 밖으로 퇴출되는 것이니 인간적인 측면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서 어떻게 해서든지 유지하고 싶어하는 그 심리가 그들 속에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정결함 자체여야 하고 정결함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인데 그 방법은 율례와 법도를 따라 잘 지키면 가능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미 늦은 것처럼 보이는 저들, 세리와 죄인들의 자리는 경멸하는 자리이고 나는 경멸의 자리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죠. 부정함, 죄는 우리에게 그런 불편함들을 제공합니다. 정결 규례의 입장에서 보면 죄는 이미 자격을 상실한, 부정함으로 낙인이 찍혀버린, 고칠 수 없는, 가능성이 없는 이라는 수식어를 붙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바리새인의 이야기인 것 같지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의 인생에서도 아직 이러한 수식어가 붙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을 좌절하게 만들기도 하고 절망하게 만들었다가 이런 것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마음의 병이 생기기도 하고 도무지 회복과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을 만나기도 해요. 누구든지 그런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약 이천 년 전에도 모든 신체가 마비되어서 전혀 회복할 가능성이 없었던 중풍병자도 그런 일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와 함께한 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중풍병자를 침상에 뉘어서 예수님을 찾아서 데리고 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고 예수님께로 왔어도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붕을 뜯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달아내립니다. 이것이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그리고 너가 누웠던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너가 죄사함을 받았다. 그때 그를 고치시고 죄를 단번에 해결해 주신 예수님께서는 지금의 우리와도 함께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무너진 일상을 세우고 상한 심령의 회복을 일으키는 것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우리 영적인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금식도 해보고 정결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애를 써도 안 되던 것들이 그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 것만으로 그것이 축제이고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누리는 모든 삶은 새 안식을 누리는 기쁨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회복되는 인생, 더 힘이 나는 인생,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인생, 당장에 죽을 것 같지만 다시 살아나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의 소망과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먼저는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합니다. 나에 대한 기대, 그 가치에 대한 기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는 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빨리 치료되고 회복하는 방법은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리와 죄인들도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 함께 했어요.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함께 먹고 다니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죄인이 맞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내면에 남아있는 옛 모습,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을 입습니다. 나의 죄의 습성을 면밀히 살펴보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둘째는 예수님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다니던 교회 목사님께서는 이 말씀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오직 예수, 절대 예수, 결국 예수. 어떻게 하면 오직 예수, 절대 예수, 결국 예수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추구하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이 추구한다는 것은 내 마음이 나아가는 화살표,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인생, 예수님께로 가는 길이 어려워도 나아가는 인생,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막힌다면 지붕을 뚫고라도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인생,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손에 쥐고 있던 것을 놓고서라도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따라가는 인생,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항상 그와 함께하며 더 가까운 친교와 교제를 나누려고 기꺼이 내 마음에 초대하여 식탁 교제를 나누듯 예수님과 친밀한 인생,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자체가 잔치같이 여겨지는 인생입니다. 그동안 내 마음의 화살표 방향이 사방으로 뻗어있는 가지와 같았다면, 하늘의 것이 아닌 이 땅을 향하고 있었다면, 그로 인해 내 마음이 상하고 좌절되었다면, 이제는 모든 잔가지들을 끊어내고 가장 먼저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과 열정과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몸과 마음과 생각을 항상 그, 그 공간에 두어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 훈련의 자리, 섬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성도의 교제의 자리를 늘 사모하며 동참하고 그 자리를 지키기를 애쓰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예배와 훈련, 교제의 부름에 적극적으로 동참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과의 참된 사귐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예수, 절대 예수, 결국 예수로 사시면서 회복과 참된 안식의 삶을 누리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은혜를 누리길 원합니다. 모든 마음의 아픔과 질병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추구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절대 예수, 결국 예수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신 예배와 훈련의 자리들을 지키면서 예수님과 더 친밀하게 교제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